얘기 멘트 시작하고 있는데 지금.
일단
<laughs>
아, 갖고 온다는 거 깜빡했어.
아, 그래 내가 열두 시 오자니까. 어? 집에서 한 시간 더 뒹굴뒹굴 하다 와도 되는데 굳이 이렇게 일찍 와가지고 이렇게 고생을 하고 내 말을 들으면 자다가도 떡이 생겨.
떡이 어딨어?
그 성곽 올라가기 전에 옛날에 우리 이영자 만났던 데 생각나?
응. 이영자? 어.
거기, 거기에 가면은 그런 약간 우리 거기서 그때 거기서 먹었어.
밥집, 그 쌍구려 밥집 있지.
생각해보니까 여기로 옮긴 건가?
여기가 원래 그, 그 영화 제목이 뭐더라?
아라한 장품.
아란 장군 대작전 여기 영화 고깃집.
근데 되게 이렇게 큰 고깃집 같았는데 되게 쬐끔했잖아.
어. 아, 그렇지.
이제 바꿨네. 네, 이원승 저쪽은 없애고 여기로 이사 온 거겠지?
이원승이야 여기?
피체리아잖아 위에가. 그 피자집.
어, 이 호점이 아니고?
모르겠어.
재밌으니까. 어? 라따뚜이.
라따뚜이. 알리오 올리오. 이거 우리 우리 집, 우리 집 가정식인데? 우리가 얼마든지 해먹을 수 있는 것들 아니야.
응. <laughs>
정훈이 가정식, 정훈이한테 배웠는데 내가 알리오 올리오 이런 거. 별것도 아닌 거지. 니뽕 내뽕. 진짜 나쁜 소년 신정훈.
무슨 말이야?
진짜 나쁜 소년 신정훈.
그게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너를 규정하는 거지. 진짜 나쁜 소년 아니야.
어,
이거 뭐야? 커피집 됐고 패스. 해화 통보고. 어, 깔끔한데?
오, 맛있겠다.
먹어?
일단 먹을 거 없으면 볼까?
어, 먹어.
그러니까. 그렇게 왔어도 이런 골목 한 번도 안 와봤네.
응. 아우, 길 좁아.
좋네. 그래도 이쪽으로는 사람들이 많이 올라오진 않, 않나 보다.
그래 보면은 삼청동 그쪽도 가면 이럴 이보다 더 좁은 골목에 양쪽에 집들이 따닥따닥 붙어있는 그런 골목들이 생각보다 많아.
야, 그럼 여기는 주차를 어디다 하지?
아, 주차 여기서 여기 하는데
그러니까.
그냥 골목길을 그냥 하는 것 같긴 한데 이 종로의 문제가 주차가 안 좋더라고.
응. 우리가 선택한 건 만 원어치 떡볶이. <laughs>
그것이 만 원도 안 해.
야, 줄, 줄 서는 건 진짜 너무 싫잖아.
아, 줄 서는 건 진짜 싫어 나는. 내가 내 돈 내고 먹겠다는데 줄까지 서라고? 참 어이없어.
근데 난 그런 생각은 있더라. 들더라.
어.
그 유튜브 같은 데서 맛집 그 싸고 맛있는 데 막 가서 먹, 먹다가 보면은 그 그런 가게가 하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동네에.
어. 음. 아, 그렇지. 그건 뭐 당연하지.
어, 감사한 거지.
뒤에 봐봐, 정씨. 우리가 좋아하는 경기도 포천시 소흘읍이야.
아, 아, 그런데 이런 공장이 있나 보구나.
<laughs> 어, 어, 소흘읍.
오, 떡볶이가 나왔는데 생각보다 양이 많아.
나는, 야, 나는, 야, 사진기 꺼 이만하고 <laughs> 바보야.
<laughs>
한 시 사십이 분이야. 목표 두 개를 달성했어. 걸음수 동, 돌파했고, 그 다음에 시간, 시간. 아하, 칼로리를 불태워야겠다. 불태우러 가자.
먹었으니까.
응. 먹었으니까 한 삼십 분 운동 좀 해. 아이고, 공원에 한 바퀴 돌까? 어, 뭐야?
그래?
어, 애기들이네. 애들 춤추는 거야?
<laughs>
우리 옷을 맞췄네?
뭔가 댄스 팀인가 보지.
아,
풍경을 담은 이게 또, 또 바뀐다고.
그러겠지. 근데 아르코 예술극장은 굉장히 오래된 극장이에요.
여기는 안 바뀌겠다.
예. 내 것이 몇이나 하니 추석과 동급이라. 아니? 어? 고산 윤선도에 애들이 휠체어를 타게 되면은, 그래서 휠체어를 좀 예쁘게 만들었잖아. 조그맣고 소박해.
응.
가볍게. 엄마가 좀 쉽게 할 수 있게. 그리고 이렇게 옆에 사람이랑 가까이 붙을 수 있게도 만들었더라고, 보니까.
어.
세상이 좋아진다. <clears throat> 야, 휠체어에서 저거 재미를 느낄 수 있을까? 재미를 느꼈으면 좋겠네. 어, 어, 이 굉장히 상징적이다. 있어서 좋네, 있어서. 어, 갑시다. 아, 딱 비켜 나오니까 피아노를 그렇게 맞추네. 피아노 쳐올라올 때만.
응.
아니구나, 아직도 피아노, 피아노는 이렇게 인기가 많다니까.
누구나 다쳐서 그런 거 아니야?
다들 어렸을 때 조금씩 한 번씩은 <laughs> 만져봤기 때문에.
아, 봐. 안 열었네.
오, 사, 삼, 다음으로 하트! 하트! 하트 갑니다. 오, 사, 삼, 이, 일. 네, 감사합니다. 저희 준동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오늘 하루 아주 사랑스럽고 힘찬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인사드릴까요? 네. 관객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동영상이야. 셀카하게.
<laughs> 어땠어?
그냥 산소가 부족한 곳이었어.
그냥이 뭐야? <laughs>
<laughs> 산소가 부족해서 난 하품을 하고 어 눈은 막 감기고 막.
엄청 크게 웃던데 무슨 소리야?
아, 그러니까 그, 그 뭐지?
어,
암막이 오잖아. 그 뭐라 그러지?
어, 어어어어어 중간중간에?
암전? 암전? 어, 그렇게 하면 어, 나 졸 막 자는 거야 내가.
<laughs> 그 짧은 순간에.
<laughs> 어, 그 짧은 시간.
산소가 부족해서 그래.
어, 산소가 진짜 부족한 거야.
어, 진짜 산, 산소 때문이야, 진짜 그거.
근데 뭐 연극 자체는 너무 재밌지.
응, 어, 주현욱. 주현욱 그 사람이 잘하더만. 역시 멀티맨이, 멀티맨이 제일 중요하다, 이거.
근데
오, 다리 정말, 다리 잘라진 새끼 손톱 같다. <laughs>
아, 그쪽으로 가야 돼? 그쪽이야?